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눈부시게 빛나길 바라는 lunar pulse입니다. 오늘은 러시아의 소설가 겸 극작가 안톤 체호프의 아주 짧은 단편 소설 어느 관리의 죽음입니다. 이 책의 펴낸 곳은 일송북이고요. 옮긴 사람은 김순진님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죠. 때로는 한없이 소심해서 내가 의도치 않게 한 행동에도 상대가 나쁘게 보진 않을지, 무슨 생각을 할지 괜한 걱정을 하며 스트레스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우리의 지나친 신경쓰기와 지나친 소심함이 어떤 결과를 낳는지를 풍자적으로 보여주는 소설, 어느 관리의 죽음입니다. 오늘도 책과 함께 편안하고 따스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어느 관리의 죽음. 어느 멋진 밤 멋지게 차려입은 회계관리원 이반 드미트리치 체르바코프는 특석 두 번째 줄에 앉아 오페라 글라스를 든 채로 플랑게트의 코르네빌의 종을 보고 있었다. 공연을 보는 내내 그는 더없는 행복감을 느끼며 오페라에 빠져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소설들에는 이 그런데 갑자기가 종종 나온다. 하지만 작가들이 이 말을 자주 쓸 수밖에 없는 것도 당연하다. 인생은 예기치 못한 일들로 가득하니까. 그런데 갑자기 체르바코프가 얼굴을 찡그리고 눈을 크게 뜨며 희번덕거리면서 숨을 쉬지 않는가 싶더니 눈에서 오페라 글라스를 떼내고 몸을 숙이자마자 에취, 재채기를 하고 만 것이다. 누구라도 어디에서라도 재채기는 막을 수 없다. 농부도 경찰관도 심지어 장관도 재채기를 한다. 모든 사람이 재채기를 한다. 체르바코프는 조금도 당황하지 않고 손수건으로 얼굴을 닦았다. 그런 다음 예의 바른 사람답게 혹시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친 것은 아닌가 하고 주위를 둘러보았다. 순간 그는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다. 자신의 앞 좌석, 그러니까 특석 첫 번째 줄에 앉아있는 조그마한 노인이 자신의 대머리와 목덜미를 장갑으로 열심히 닦으면서 뭐라고 투덜대는 게 아닌가.
체르바코프는 그 노인이 브리즈잘로프 통신부 장관임을 알아보았다. 저분에게 침이 튀었군. 체르바코프는 생각했다. 나와는 다른 부서 장관님이지만 아무래도 마음이 걸려. 용서를 구해야 되겠어. 체르바코프는 헛기침을 하고 나서 앞으로 몸을 숙여 장관의 귀에 작은 목소리로 말했다. 용서해 주십시오, 각하. 제가 재채기를 해서 각하께 침이 튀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그만. 괜찮소. 괜찮아요. 제발 용서하십시오, 각하. 정말이지 저도 모르게 이렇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아, 그만 앉으시오. 공연을 볼 수가 없잖소. 체르바코프는 어쩔 줄 몰라 어색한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 앉아 공연을 보기 시작했다. 보긴 봤지만 행복감은 더 이상 느껴지지 않았다. 온통 걱정뿐이었다. 휴식 시간에 그는 브리잘로프에게 다가갔다. 그의 주위를 얼쩡거리던 체르바코프는 아주 소심하게 더듬더듬 말했다. 제가 각하께 침을 튀겼습니다. 제발 용서해 주십시오. 전 사실 전혀 그럴... 아, 정말 난 벌써 다 잊었는데 계속 같은 말을 하게 할 거요. 장관의 아랫입술이 신경질적으로 떨렸다. 잊고 있었다고는 하지만 장관의 눈은 화가 나 있는걸. 체르바코프는 장관을 걱정스레 쳐다보며 생각했다. 나하고는 말도 하기 싫으신 거야. 하지만 일부러 그런 게 절대 아니라고. 자연현상일 뿐 전혀 그럴 의도가 없었다고 말씀드려야 할 텐데. 그렇지 않으면 내가 침을 뱉으려 일부러 그랬다고 생각하실 거야. 아니, 지금은 그런 생각을 안 하시더라도 나중에는 그렇게 생각하시겠지. 집으로 돌아온 체르바코프는 아내에게 자신이 저지른 일에 대해 이야기했다. 아내는 깜짝 놀라긴 했지만 브리즈잘로프가 다른 부서 장관이라는 것을 알고는 안심했다. 그가 보기에 아내는 이 사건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듯했다. 아내가 말했다. 별일 아닐 수도 있지만 그래도 찾아가 용서를 구하세요. 당신을 처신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니까 말이에요. 그래, 나도 알아. 그래서 용서를 구하려 했지만 그분은 화만 내셨지. 말 한마디 못 붙이겠더군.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해도 제대로 말 한마디 들으려 하지 않으셨어. 다음 날 체르바코프는 새 제복을 차려입고 이발까지 한 다음 브리즈잘로프에게 해명하러 갔다.
장관 접견실로 들어가자 거기에는 많은 민원인들이 있었고 장관은 그 가운데서 민원을 처리하고 있었다. 몇 명의 민원인을 대하고 난 장관이 체르바코프에게 시선을 돌렸다. 체르바코프는 어렵게 말을 꺼냈다. 어제 아르카지아 극장에서 기억하시지요? 장관님, 저, 제가 저기 재채기를 해서 뜻하지 않게 침이 튀어 죄송... 뭐야 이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다음, 당신은 무슨 일 때문이요? 장관은 다음 민원인을 향해 물었다. 나에겐 말도 하기 싫으신 거야. 체르바코프가 새파랗게 질려 생각했다. 화가 나신 게 분명해. 그렇다면 더더욱 가만히 있으면 안 돼. 해명이라도 해야 해. 장관이 마지막 민원인과 대화를 마치고 자기 방으로 돌아가려 하자 체르바코프는 그의 뒤를 따라가며 소심하게 말했다. 장관님, 제가 감히 장관님을 찾아뵌 건 그건 마음이, 말씀드리자면 참회하는 마음이 들어서입니다. 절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다는 것만은 제 진심을 알아주십시오. 장관은 울기라도 할 듯한 표정으로 한 손을 내저으며 말했다. 날 놀리는 거요, 당신. 그는 이렇게 말하고는 방 안으로 들어갔다. 놀린다는 말은 또 뭐야? 체르바코프는 생각했다. 난 놀린 적이 전혀 없잖아. 장관님이나 되시면서 그런 것 하나 이해하지 못하시나? 정 그렇다면 이렇게 대단한 분께 더 이상 용서를 구하러 오지 않겠어. 이런 제기랄 편지를 쓰고 말지. 더 이상 찾아오지 않겠어. 맹세코. 절대 오지 않을 거야. 절대로. 체르바코프는 곧장 집으로 돌아왔다. 그렇지만 그는 장관에게 편지를 쓰지 못했다. 생각하고 생각했지만 편지를 쓸 말을 생각해내지 못한 것이다. 다음 날 그는 또 해명하러 장관을 찾아갈 수밖에 없었다. 제가 어제 찾아뵈었던 건 장관님. 장관이 또 무슨 일이 나는 듯 쳐다보았을 때 그는 소심하게 말하기 시작했다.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장관님을 놀릴 생각이 있었던 건 결코 아닙니다. 전 단지 재채기를 하는 바람에 침이 튀어서 그걸 사죄해 드리려고 했던 것뿐입니다. 놀리다니요. 전 전혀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감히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놀린다는 건 그러니까 남을 존중하지 않을 때나. 당장 나가.
격노한 장관이 몸을 떨면서 버럭 소리를 질렀다. 왜 그러십니까? 공포에 질린 체르바코프가 기어드는 목소리로 물었다. 당장 나가라고, 당장! 장관이 발을 구르며 다시 소리쳤다. 체르바코프는 그때 그의 뱃속에서 뭔가 끊어졌다는 것을 느꼈다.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 소리도 듣지 못하고 그는 뒷걸음질 치며 거리로 나와 간신히 걸었다. 기계적으로 집에 도착한 그는 제복도 벗지 않은 채 소파에 누웠다. 그리고 그는 죽었다. 낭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